안녕하세요, 코스모티비입니다. 이번에는 초밥에서 예전에는 바로 팔아서 이자를 받는 게 가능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아직도 되더라고요. 이게 안 된다는 생, 안 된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짧은 영상이고요. 이제 지금 상황이 사십구 원 있고 총 그 다음에 이자를 십이 원 받아서 이제 삼 다시 삼 스테이지에서 삼 다시 오 스테이지, 그러니까 초밥 먹고 나면은 육십일 원이 되는 상황이에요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챔프를 피즈를 가져옵니다. 피즈를 가져와서 피즈를 만약에 이자 없이 팔면은 육십일 원에서 사 원 더해서 육십오 원이 되죠. 네, 여기서 팔았는데 육십육 원이 됐죠. 네, 이거는 일 원이 더 들어왔으니까 사십 원 이자가 아니라 오십 원 이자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이게 지금 되니까 모바일에서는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피씨에서 막 막아놨다고는 이제 업데이트를 한 것 같은데 아직 막히지 않았으니까 어, 이거를 사용해서 조금이라도 이자 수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